자, swamp 따라하기. 자, 이번에는 그때 전 시간에 했던 보이콜론 캐를 버리고 새로운 캐를 해야겠죠? 이제 왼쪽에 있는 퀘스트는 다 설명드렸으니까 오른쪽에 있는 거. 자, 이거는 텔루스 먹는 거 저번에 가르쳐 드렸고, 이거 이것도 설명해 드렸죠? 자, Wyverns'Nest. 예, 이제 이 퀘스트를 설명해 드려야 되는데, 이게 뭐냐면요, 어, 그 wyvern 알 있는 거 그 먹는 퀘스트예요. 그런데 그 wyvern들이 좀 셉니다. 그리고 알 모으기도 좀 힘들어요. 자, 일단 어떻게 하는지만 알려드릴게요. 진짜 죽기 싫다. 자, 가봅시다. 딱 나왔네. 여기서 wyvern을 때려잡아요. 자, 죽였으면은 이 wyvern이 지키고 있던 이 nest, 이걸 누르면 이제 뭘 죽기 시작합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잡템들이 막 나오는데, 여기서 먹었던 이거, 이게 wyvern 알이에요. 이게 이 퀘스트 깨는데 필요한 아이템입니다. 그래서 nest에서 이 알을 먹으면 된다는 거. 간단하죠? 간단해 보이지만 간단하지가 않습니다. <laughs> 저거 열 개 모을 때까지 굉장한 노가다가 필요하기 때문이죠. 그리고 이 지역에서 깨는 퀘스트도 있는데 그 퀘스트가 안 뜨네요. 그것도 설명해 드리고 싶은데, 예, 이 지역이 golden wyvern 하기 딱 좋은 지역이에요. 이거 여기 가서 여기 구석에 붙어가지고 golden wyvern만 잡으면 되거든요. 자, 저번에 깼으니까 아, 빨리 집에 가야 될 텐데.
어, 집 가는 포탈. 여기 잡는 퀘스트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퀘가 안 떠요. 코타라바를 안 가서 그런가 봐요. 자, 그럼 여기서 녹화를 종료를 할게요. 아무튼 이 퀘스트는 네, 아까 보여드린 대로 깨는 거다. 네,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캔슬 퀘스트 누르고 이제 더 이상의 퀘스트가 없죠? 보여드릴게. 더 보여드릴 퀘스트는 이제 코타라바에 있는데 여기 퀘스트는 따로 시간이 될 때 녹화를 해서 보여드릴게요. 그럼 첫 번째 마을 그 설명은 미완성이지만 이 정도로 예, 하겠습니다.